양천구가 서울시 치매관리 사업 평가에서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양천구가 평생교육협의회를 개최하고 글로벌 학습도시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2025년 불법 유동 광고물 수거 보상제를 운영하고 감시단을 모집합니다. 양천구가 2024년 서울시 치매관리 사업 평가에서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이번 평가에서 양천구 치매안심센터가 치매 관련 예방사업과 인식 개선, 조기 검진 및 등록관리, 그리고 치료비 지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치매 극복을 위해 노력해온 공로를 인정받은 것인데요. 양천구 치매안심센터는 2008년 개소 이후 약 11만 건의 인지선별검사와 2만 5천여 건의 진단검사를 시행해 구민들의 치매를 조기에 발견하고 찾아가는 치매 선별검진을 운영해 무료 인지선별검사와 치매 진료 등 접근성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치매 환자와 가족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기 위해 매년 700여 명의 치매 환자에게 치매 치료, 관리비 및 검사비 일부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특히 IT 기술을 활용해 서울시 최초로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치매관리 시스템 구축에 힘쓰고 있습니다. 양천구는 계속해서 치매 어르신과 가족, 지역 주민 모두 걱정 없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정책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양천구가 평생학습도시 지정 20주년을 맞아 평생교육협의회를 개최해 글로벌 학습도시 비전을 선포하고 미래 평생학습도시 양천의 핵심 가치와 추진 전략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양천구는 지속가능한 글로벌 학습도시로 도약하고자 아이부터 노년기까지 온 세대가 함께 성장하는 미래 평생학습도시를 구축하고 유네스코 글로벌 학습도시 네트워크에 가입해 글로벌 학습도시 수요에 대응할 미래 정책 역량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양천구가 쾌적하고 깨끗한 거리 환경을 조성하고자 2025년 불법 유동 광고물 수거 보상제를 운영하고 오는 31일까지 감시단 54명을 모집합니다. 지난 3년간 총 810만여 장의 불법 광고물을 정비한 불법 유동 광고물 수거 보상제는 불법 현수막, 벽보, 전단 등을 수거해 동주민센터에 제출한 구민에게 보상금을 지급하는 제도로 효과적인 불법 광고물 수거와 함께 지역 주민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